신앙은 고난을 통해서 성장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벌써 열한 시 예배 한 번만 드린 것이 일곱 번째입니다. 요 일곱 번째 주일마다 나오는 거 다른 어떤 때보다 특별한 감정을 갖게 합니다. 이번 주하고 또 돌아오는 주간은 우리 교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주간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고난주간의 예배, 부활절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참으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는 교회 역사상 가장 특별한 인물입니다. 구약에 아브라함이 있었다라고 하면 신약에는 베드로이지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부름을 받았고 베드로는 교회의 초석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간 따르면서 제자도를 배우는 견습생으로서 베드로가 보여준 모습은 다른 제자들과 비교해 볼 때 아주 특별하고도 독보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어떠한 제자보다도 가장 먼저 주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제자였지요. 그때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을 보게 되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했습니다. 남다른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하여 자기의 생업을 단숨에 놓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 앞으로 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바다 위를 걸었던 초자연적인 체험을 한 어찌 보면 유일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을 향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해서 교회의 단단한 반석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히실 때에 주저없이 칼을 빼어서 예수님을 체포하려던 제사장의 종들을 맞섰습니다. 그리고는 휘둘러 말고라고 하는 종의 귀를 잘라, 잘랐습니다. 진실로 선생을 위하여 죽음을 각오한 가장 강렬한 충성을 보여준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의 마지막의 시간을 보여줍니다. 그때 역시 베드로의 행동이 가장 특별했고 또는 우리에게 신앙의 놀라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의 맹세 그리고 세 번의 부인입니다. 두 번 맹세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맹세했어요. 그러나 세 번 부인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인간의 한계 앞에서 그는 자기의 맹세를 뒤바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목요일 저녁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유월절을 지키십니다. 떡을 찢어서 주시면서 자신의 몸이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자신의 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최후의 유언이요, 가장 핵심적인 교훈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최후의 만찬의 시간에 주어졌습니다. 그런 후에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흩어지는 양떼에 대하여 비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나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전에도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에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그런 일 자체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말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일이 혹 벌어진다라고 하면 자신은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주님을 부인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맹세했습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결단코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과연 지금까지 보여준 수제자다운 반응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을 알고 계셨기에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새벽이 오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다시 한번 자신의 의지를 강력하게 예수님 앞에 피력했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대단한 믿음입니다. 대단한 결심입니다. 눈물겨운 고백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인간 중에 인간, 제자 중에 제자, 신앙인 가운데 신앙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단단한 성벽과 같은 결심이 얼마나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것인지 베드로는 몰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보여주는 충성이 얼마나 작은 시험 앞에, 유혹 앞에 질그릇처럼 산산조각 나게 될 그런 충성인지 맹세인지 우리는 베드로를 통하여 다시 한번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베드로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성정이 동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조그만한 칭찬과 조그만한 성공과 조그만한 성취에 우쭐대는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조그만한 걱정과 조그만한 두려움에 어깨가 처지고 고개가 떨구어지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그게 보통 인간인데, 그런 보통 인간의 모습이 베드로에게도 나타나고 우리에게도 매일과 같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는 한 여종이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는 그 한마디 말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맹세하고 다짐했던 신앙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삼 년간 예수님과의 고락을 통해서 단단히 맺어진 선생과 제자 간의 사랑과 우정과 의리도 모두 한순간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는 움찔했지만 그래도 여종을 꾸짖는 어투로 말합니다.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구나. 그리고는 얼른 자리를 피하여 가슴을 쓸어 내렸을 것입니다. 불행하게 또 한 명의 여종과 마주쳤습니다. 먼저 번 여종은 베드로에게만 너도 그 사람과 함께 있었도다라고 베드로에게만 말했는데, 두 번째 여종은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모든 사람이 들리는 소리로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습니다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베드로는 마음뿐만 아니라 다리까지 후들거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세게 세게 부인을 합니다. 맹세하면서 부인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말로 이 말을 재구성을 해본다면 이런 말이 될 것입니다. 내가 하늘에 두고 맹세하건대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 것을 최고의 맹세라 했기 때문에 저는 베드로를 변호하고 싶어서 하늘에 두고 맹세하건대 라고 말했지만 베드로는 내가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건대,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건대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베드로가 얼마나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그 자리는 피하여 갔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파도가 밀려왔습니다. 몇 사람이 그의 말투를 트집 잡았습니다. 베드로의 말투, 베드로는 갈릴리 촌놈입니다. 사투리를 쓰는 사람이었어요. 지금 예루살렘은 서울이요, 이 갈릴리는 함경도 같은 곳인데 투박한 갈릴리의 사투리가 베드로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자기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소리 높여서 외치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냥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맹세한 것도 아닙니다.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칠십사 절의 말씀, 저주하며 맹세하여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부인했습니다. 두 번째는 맹세하며 부인했습니다. 세 번째는 저주하며 맹세하며 부인했습니다. 이 말도 역시 오늘의 말로 재구성을 해보면 이와 같은 말이 될 것입니다. 내가 저 저주받을 못된 사람을 정말로 안다면 지옥 구덩이에 떨어져도 괜찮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저주했던 그때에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저주받을 사람이라 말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들어도 가슴이 메입니다. 어찌하여 베드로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수 있었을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를 따라서 죽겠다고 진실로 맹세했던 베드로에게서 차마 들을 수 없는 그런 말이 튀어나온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만 몰랐을 뿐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말을 뱉고 난 다음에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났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밖으로 정신없이 튀어나옵니다. 그의 가슴에선 이미 통곡이 터져 나왔습니다. 베드로는 우리말로 말하면 배신을 한 것입니다. 시애틀에 가면 워싱턴 대학이 있습니다. 거기에 심리학 교수를 하는 데이비드 베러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데이비드 베러시 박사가 인간 마음속에는 배신의 유전자가 있다, 그렇게 심리를 분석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배신의 감정이 유전자처럼 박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프로이드에 의하면 우리 인간은 의식이 지배하는 인간이 아니라 무의식이 지배하는 인간이라 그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의식은 정직해야 된다. 의식은 용기가 있어야 된다. 의식은 바르게 살아야 된다. 의식은 침착해야 된다. 이것은 교육을 통하여, 종교를 통하여, 윤리도덕을 통하여 우리에게 날마다 가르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멋진 사람이 되어가는데 어느 순간 그 의식의 자물쇠가 풀려요. 그러면 무의식이 튀쳐 올라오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고요히 가라앉아 있던 그 무의식이 튀쳐 올라오는데 그 무의식에 인간의 광기, 인간의 폭력성, 인간의 야수성, 인간의 탐욕, 이런 것들이 튀어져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평소에는 점잖은 사람인데 누구랑 갑자기 싸우면 통제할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나가지고 소리를 질러대고 막 싸우는 건 그건 무의식의 세계, 통제받아야 할 무의식의 세계인데 이게 어떤 외부로부터의 충격이 탁 오면 튀어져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무의식의 세계에 유전자처럼 박혀있는 것이 배신인데 평소에는 의리, 충성을 맹세하지만 무엇인가 바깥에서 충격이 딱 오면 배신의 감정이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배신해버리고 마는 거죠. 그게 인간입니다. 오늘 어떤 충격이 왔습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가 왔습니다. 그렇다라고 말하면 예수와 함께 죽게 될 것입니다. 그 공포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아닙니다. 인간이 들판에 가서 사슴을 잡고 뭐 노루를 잡으려고 갔다가 갑자기 곰을 만나거나 사자를 딱 만나면 얼어붙습니다. 얼어붙어요. 그냥. 얼어붙지 않으려고 해도 얼어붙어요. 얼어붙어. 얼어붙으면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네? 얼굴 표피에서 피가 사라져버려서 얼굴이 창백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속 안에 있는 대장, 소장이 긴장이 풀려가지고 배설물을 찔끔거립니다. 찔끔거려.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온몸이 얼어붙어서 꼼짝달싹 못하고 딱 있는 거예요. 동물의 세계에서 보잖아요. 우리 인간도 원초적인 반응이 그런 거라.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수없이 가르치고 훈련시켜서 조금 훈련되지만 그것을 뒤엎고도 남을 만한 공포가 탁 오면 저절로 얼어붙고 저절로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서 배신도 하고 부인도 하고 그러는 거지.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평생의 신앙이 한순간에 돌아설 수 있는 거예요. 평생의 신앙이 욕심 하나에, 공포 하나에 돌아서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충성의 맹세도 주님 앞에 잘하지만 어려울 때 도망치기도 잘하는 사람이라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찬송가 잘 부르는 찬송이 있습니다. 부름받아 나서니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라고 부를 때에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맹세가 진실한 것인지, 그리고 그 맹세가 진실하다 할지라도, 오늘 진실하다 할지라도 공포의 순간에, 어려움의 순간에, 죽음의 순간에 그때에도 진실한 것인지, 진실할 것인지. 여러분, 진실할 수 없어요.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꼭 깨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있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지 아니하고는 우리의 거룩한 마음, 거룩한 맹세가 결코 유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작은 결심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인데, 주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주님이 지켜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매화는 평생 추위와 싸우며 살아도 향기를 잃지 않는다고 합니다. 달빛은 천 번 일그러져도 원래의 모양을 간직한다고 합니다. 버드나무 줄기는 백 번을 찍어내도 다시 새 가지가 돋아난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매화가 하는 일이 아니요 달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우리가 하면 부수어집니다. 공포에 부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제 몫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혜를 자랑하지 아니하는 것이요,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코로나의 공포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별히 뉴욕이 심하다고 해요. 제가 뉴욕에서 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뉴욕에 형제도 있고 친척도 있고 옛날 성도들도 있습니다. 통화를 해봅니다.
꼼짝을 하지 못해요. 뉴욕에 사는 한 사람이 뉴욕에 있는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읽어드릴 터이니 한번 들어보십시오. 뉴욕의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 충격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집에만 있을 수 없어서 기도드리러 해변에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께서 잠든 공동묘지를 찾았습니다. 곳곳에 매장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긴 차량 행렬이 묘지에 옵니다. 그러나 오늘은 가족들 몇 사람을 태운 차량의 행렬입니다. 그보다 저를 놀라게 한 것은 묘지의 인부들의 복장이었습니다. 묘지 인부들은 티비에서나 본 코로나 의료진처럼 우주복 같은 차림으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주에서 온 사람인 것처럼 전혀 낯설고 생경한 광경이었습니다. 설마 관에 있는 죽은 자에게 전염될 것을 염려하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하관식에 참석한 사람들을 경계한 것입니다. 자기의 친구를 경계하고 가족을 경계한 것입니다. 집에 오는 길에 몇 가지 식품을 사러 한인마트에 들렸습니다. 넓은 주차장이 있는 한아름 마켓 문 앞에는 주차장까지 길게 카트를 밀고 손님들이 이 미터 간격으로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이십 분 만에 간신히 입상하니 맙소사 여덟 개의 캐시대 중 한 곳만 열려 있어서 쇼핑한 사람들이 점포를 빙 둘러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점에는 캐셔를 모집한다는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캐셔들이 이 돈을 수납, 수납하는 사람들이에요. 캐셔들이 공포에 질려 대부분 그만둔 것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한 시간 이상 걸릴 것 같아서 쇼핑을 포기했습니다. 어릴 때 겪은 육이오 전쟁은 뭐가 뭔지 모르고 경험했지만 이번 바이러스의 전쟁은 처음 겪는 충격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달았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 죄 많은 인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공포 때문에 우리가 물리적으로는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건강거리라고도 하지요. 이 미터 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심리적으로는 밀접거리를 유지해야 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절대로 떨어지지 아니한, 떨어질 수 없는 분.
끝까지 밀접거리를 유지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평생에 하나님과 밀접거리를 유지하며 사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밀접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공포가 우리를 하나님과의 거리를 떼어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손을 꼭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소서. 그렇게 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도록 십자가 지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도 죽음에서 살아나셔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